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비가 많이 오는데 이렇게 일찍 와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그 제가 어, 몇 주 전에 있었던 기초 강의를 제외하고는 한 이 년 만에 이제 기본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강의 자체는 이천팔 년부터 진행을 했는데 최근에 한 이 년 정도는 좀 공백이 있었고, 어, 새롭게 수업을 시작하게 됐는데 아예 잊혀진 사람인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는 꽤 많이 오셔가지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이 주 동안 한 십 회입니다. 십 회. 그래서, 어, 상황 판단을 십 회 정도에 가능한지에 대해서 조금의 그 걱정이 있지만 어찌되었건 그 제한된 시간 내에서 그 추가적으로 앞으로 추가적인 강의나 이런 거 듣지 않고 소화하실 수 있도록, 어, 이번 이 주간에 걸쳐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은 강의 계획서를 한번 보시면서요. 예, 말씀드리겠는데요. 한 가지 제가 또 여쭤봐야 될 게 있어가지고 여쭙겠습니다. 그 psat 시험을 한 번 이상 한번 치신 분 계신가요? 손 좀 들어봐 주십시오. 예. 예, 내, 내려주시죠. 한 번도 응시 안 해보신 분 계십니까? 손 들어보시죠. 어, 더 많으시네요. 예, 내려주시죠. 예. 지금 안, 응시를 안 하는 분이 조금 더 많으시네요. 그래서, 어, 그러면 한 가지 더 여쭙겠습니다. 올해 그러면 그 치신 분들 제외하고 안 치신 분, 분들 중에서 올해 그 오 급 공채 psat 상황 판단 한번 풀어보신 분 계십니까? 네, 한번 괜찮아요. 예, 예, 내려주시죠. 예, 알겠습니다. 자, 총 이제 이번 주 월요일부터 다음 주 금요일까지 십 회인데, 어, 초반에 약 삼십 분 정도는 조금, 어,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앞으로 학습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될 만한 부분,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장담할 수 없지만 어찌되었건 어저께 아침에 한번 차분히 여러분한테 어떤 얘기를 드리는 게 괜찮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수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일단 강의 계획서 상에서 이번 그 진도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지금 받으신 게 그 가제본 형태, 가제본 형태의 교재입니다. 그래서 원래 이 교재가 이 교재였습니다. 이 교재였는데 처음에 나왔던 교재였는데 이제 새로 개정하는 과정에서 이번에 기본 강의 거치고 이제 정규 이제 교재로 나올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옷, 뭐 오탈자 제외하고는 거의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요 교재가 새로 나오는 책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법률 문제 특강 교재는 받으셨나요? 다음 주에 나온대요. 예, 예. 그래서 그 교재까지 그 진도가 법률 관련해서는 다음 주기 때문에 나오면 그거랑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험 말고도 psat 말고도 유사 시험으로서 뭐 리트라고 들어, 엘이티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법학 적성 시험이라고 해서 비슷한 유형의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험 관련해서도 관련된 내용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강의 계획서 보시면요. 그 제가 일단은 기본 이론 관련해서 기본 목표가 있는데 목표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는 팔십 점을 얻기 위한 강의입니다. 팔십 점을 얻기 위한 강의인데 요거는 이제 상황 판단에 이제 국한된 부분이고, 원래는 제가 목표로 했던 건 칠십오 점 정도였습니다. 칠십오 점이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마흔 문제 중에서 서른 문제 맞춰야지 칠십오 점인데 예, 쉽지 않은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칠십오 점으로 했다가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이제 팔십 점을 얻기 위한 강의입니다. 그래서 한 서른두 개 정도를 한 맞춰야겠다라는 목표를 세우고 있는데 그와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학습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강의 특징 관련해서 두 번째 보면 문제 자체를 버리는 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상황 판단은 말 그대로 상황 자체, 상황에 여러 가지 그 내용들이 있겠지만 거기에 대해서 판단하는 영역에 있어서 어떤 매우 어려운 퀴즈라든지 매우 어려운 뭐, 어, 법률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접할 때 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어떤 유형을 보고 제껴야 될 것인지, 그 다음에 문제를 풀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인지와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차피 마흔 문제 풀어서 정답률이 굉장히 낮는 것보다는 한 서른 문제에서 서른한두 문제 풀고 나서 정답률 높이는 게 거의 다 맞추도록 하는 게 훨씬 나은 전략입니다. 요거는 같이 수업 진행하면서 여러분들도 한번 푸시다 보면 금방 어떤 취지인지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오답 노트의 활용이라고 해서 기출 문제를 어떤 식으로 정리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psat 자체가 최종 목표인 분들도 계실 것이고요. 견습 직원분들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다른 분들, 대다수 분들은 오급 공채 위주로 많이 준비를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일, 이 차 관련해 가지고 어느 정도의 그 접점을 찾아가지고 앞으로 학습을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뒷페이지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뒷페이지 보시면요. 강의계획 관련해 가지고 이제 십 회차인데요. 그 일 회부터 십 회까지 해서 오늘의, 오늘 관련해서는 상황 판단의 접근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그 이후, 그러니까 이 교시 이후부터 내일 모레 수요일까지는 정책 관련해서 의사결정 관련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 유형이 굉장히 이제, 예, 이제 많이 나온 유형이고 꼭 반드시 맞춰야 되는 문제 유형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쭉 진행을 하고 총 삼 회, 그 다음에 퀴즈형 문제 삼 회, 그 다음에 법률형 문제 삼 회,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날에 이제 고전 문제라고 있습니다. 역사 문제라고 있어가지고 뭐 최근에 굉장히 강조되는 유형이고 아마 언어에서도 많이 나올 것이고 자료에서도 뭐 소재로 나올 것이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좀 다루고 마지막으로 유사시험 기출문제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기본 강의의 목표는 어, 정책 어떤 의사결정, 지금 개념에 대해서 이해 바로 안 하셔도 됩니다. 좀 어려운 부분인데 그 부분 외에도 퀴즈형 문제, 퀴즈형 문제가 최근 들어서 뭐 열두 문제 이상씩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유형이라서 요 유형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그 다음에 법률형 문제, 요거는 뭐 중요하다는 것 잘 아실 것이니까 이거 관련해서는 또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특히 법률형 문제 관련해서는 법률 문제 특강 교재까지 참고해가지고 쭉 이번에 일괄적으로 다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첫 번째 기출문제 활용 방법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출문제 활용 방법. 불길합니다. 깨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와가지고 기출문제 활용 방법입니다. 자, 기본 전제는 기출문제만큼 좋은 문제는 없습니다. 그거는 제가, 제가 시험 자체를 이천육 년, 이천칠 년 psat 입법고시, 행정고시 둘 다 쳐서 총 네 번을 쳤는데 그때도 느꼈던 거지만 그로부터 칠 년이 지난 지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육, 육, 칠 년이 지난 지금도 다르지 않고 문제가 굉장히 좋습니다. 계속 풀어보고 이번에 제가 새로 강의하면서 문제를 최근 삼 개년 문제를 한 네 번 정도씩 풀어봤는데 문제가 참 좋다 이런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적어도 psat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기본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와 관련된 것입니다. 우선 시간을 한번 이번 주말이든 뭐 오늘 오후든 시간을 내셔가지고 이천십삼 년 오 급 공채 상황판단 영역의 시험을 한번 쳐보십시오. 아니면 상황판단 말고 언어라든지 자료 다 포함되는 겁니다. psat 전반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